트루페이스 라인 코렉터, 트리페이스 아이크림이거든요. 그래서 라인 코렉터는 주름 크림이에요. 아이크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실주름이 이렇게 모여서 진성주름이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주름 있는 곳에 짜주시면 되고, 이거 에센스 타입이기 때문에 스킨 다음으로 이렇게 펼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충분히 바르시면 더 좋고, 주름은 특정 부위, 눈 주위에만 있는 게 아니고 얼굴 전체에 있잖아요. 그래서 얼굴 전체에 펼쳐주는데, 이 라인 코렉터는 펩타이드라 그래서요. 콜라겐의 전구 물질이 들어있어요. 들어가서 피부로 침투해서 콜라겐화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피부가 처지고 탄력이 없어지고 주름이 생기는 이유는 콜라겐이 이제 생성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콜라겐은 침투하기가 어려워요. 입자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 라인 콜렉터는 콜라겐이 되기 전 씨앗 같은 거죠. 들어가서 콜라겐화 되는 특허 물질이거든요. 그래서 발라보시면 한 갈바닉으로 하시면 훨씬 더 효과가 빨라요. 그런데 갈바닉으로 사용하기 번거롭다 그러면은 손으로, 저는 아침 저녁 손으로 이렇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펼쳐서 계속 펼쳐주세요. 아주 팽팽해지거든요. 천천히 펼쳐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이크림은 이 위에 바르십니다. 아이크림은 입 주변, 눈 주변에 바르는 거고요. 라인 콜렉터 같은 경우는 얼굴 전체 펼쳐주는 거예요. 지금 폴라를 입어서 그런데 목에도 해주면 너무 좋죠. 이렇게 천천히 펼쳐주세요. 얼굴 손가락 전체를 사용하지 마시고 약지와 중지 이 한 마디를 사용해서 바르시면은 손가락이 흡수되는 것도 맞고요. 가장 효과 있게 힘있게 바르실 수 있습니다.